놀아, 놀아, 놀아. 우유 뭐하냐? 어휴. 놀아, 누룽지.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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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가서 놀아. 놀아, 이제 뛰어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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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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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놀아. 우유 뛰어놀아. 왜 안 놀아? 어? 우유 이리 와. 뛰어놀아. 뛰어놀아. 우유 누룽지 싫어? 안 놀 거야? 뛰어놀아. 니 놀라고 내가 이씨 일로 데리고 온 건데 안 놀아 이제? 다 놀았어? 갈까? 시간 1시간 남았는데 1시간 동안 뭐 할 거야? 니네들 놀라고 내가 데리고 나왔는데 안 놀아 이제? 다 놀았어? 에휴, 내년 올해 이제 따뜻해지고 4월달쯤 봄쯤 너네 이제 마당에서 지내게 할 거야. 이제 마당개 될 거야. 이제 옆집 아줌마가 니네 묶어서 키워준다고 그랬어. 옆집 아줌마가 하나는 주차장에다 묶어놓고 하나는 마당에다 묶어놓고 키워준다고 그랬어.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걱정 없어. 이제 호떡이랑 호빵이는 이제 응? 응? 그거 되는 거야. 어? 길냥이 되는 거야 이제. 여기는 송진 쇠나루 공원이래요. 송진 쇠나루 공원. 꽤 넓네요. 저쪽으로 걸어갔는데 꽤 멀더라고요. 저쪽으로 쭉 가면은 강이 나올 것 같아요. 저 밑에서 아저씨들이 지금 낚시 하시는 분들이 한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한 10명쯤 됩니다. 낚시하시는 분. 붕어가 잡힌다고는 하는데 많이 안 잡힌대요.
이쪽에도 돼.
응?
이쪽에 줄이 있더라.
어?
이쪽 다리에도 있더라.
그래, 알아.
호빵하고 호떡이 하면 뭐가 된다고요?
응?
뭐가 된다고? 길냥이 된다고?
길냥.
왜?
산에다 풀어놔야지. 내가 못 키우면. 어차피 뭐 호빵이는 길냥이였는데 뭐 잘 지내겠지. 호빵이랑 호떡이랑 잘 붙어서 살겠지 뭐. 호떡이가 가르쳐 주겠지. 뭐가 안 돼? 그럼 네가 키우든가. 이씨. 네가 데리고 와서 키워라. 오빠는 저 미국 갈 거니까, 어? 네가 키워, 알았지?
어이구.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우유랑 누룽지는 옆집 아줌마가 키우기로 했어요. 오늘 얘기했어요. 묶어놓고 키운다고 했어요. 원래 묶어놓고 키웠던 강아지 암컷이 있었는데 어디 딴 데 무슨 산에 놀러 갔는데 거기서 사라졌대요. 그래서 못 찾았다고 그러네. 옆집 아주머니도 강아지를 묶어서 키웠다고 하네. 안 놀 거야, 우유? 뛰어놀아. 여기. 여기 좋네. 여기 뛰어놀고 좋은데 왜 안 뛰어놀아? 얘네들 다 놀았나 봅니다. 이제는 다 놀았나 봐요. 어? 놀질 않네. 이제 다 놀았나 보네. 끝. 그만 놀 거야? 오늘 우유랑 누룽지 그 스파 예약했거든요. 4시에 두 마리 해서 8만원. 옆집 아줌마가 스파에서 8만원 한다고 하니까 미쳤다고, 집에서 씻으라고, 집에서 뜨거운 물 해가지고 집에서 씻지 왜 <laughs> 그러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마지막으로 스파하고 이제 한 2개월 후에 이제 마당에서 키우기로 했다고 그랬지. 아우, 이제 집구석에 이제 얘네들 터럭이 없어서 이제 괜찮겠네. 터럭 없어서 그것만으로도 좋네. 여튼 끝. 그만. 시간 때워야 되는데 뭐하고 때워야 되나 모르겠네. 끝. 이따 저녁에 봐요. 날씨 좋다. 지금 영상 9도였는데 뭐 더 올라갔나 모르겠네. 끝.